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성경을 하루 한 장 내지 두 장 읽어서 성경을 통독하는 프로그램 이 방에 찾아오신 여러분들을 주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오늘은 요한복음 2장에 관한 말씀을 함께 나눕니다. 요한복음 2장에는 두 가지 사건이 대표적으로 나와 있습니다. 예수님이 첫 번째로 행하신 표적으로서 예수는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는 사실을 드러내시는 아주 놀라운 사건이 소개되고 있는데 물로 포도주를 만든 사건입니다. 두 번째는 성전을 정화하시는 주님의 모습이지요. 오늘 이 두 가지를 좀 깊이 묵상해 보기를 원합니다. 예수님께서 이제 아마 가까운 친척의 결혼식, 친척 집에 결혼식이 있어서 초대를 받아서 갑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을 데리고 가시죠. 근데 어머니 마리아에 대해서 우리가 이 사건에 대해서 깊이 관찰할 수 있는데, 어머니 마리아가 아마 가까운 친척이기 때문에 일을 거들었다고 봅니다. 일을 거들다 보니까 그 집에 큰일 날 문제가 생겼습니다. 아직 잔치가 진행 중인데 그런데 포도주가 떨어진 것입니다. 예상외로 많이 사람들이 온 것이죠. 예전에 포도주를 어떻게 만듭니까? 미리 미리 포도주를 담궈서 숙성시켜야 되기 때문에 오랜 시간이 걸립니다. 그래서 결혼식을 하게 되면 그 결혼식을 준비하기 위해서 이미 벌써 여러 해 전부터 포도주를 담궈야 됩니다. 여러분, 그런 의미에서 생각해 본다면 포도주가 떨어졌는데 지금처럼 슈퍼에 가서 몇 병 사오면 되는 그런 시대가 아닌 것입니다. 그러니 어머니 마리아가 볼 때 큰일 났습니다. 그런데 이 어머니 마리아는 놀랍게도 예수님께 찾아와서 예수님께 이 집에 포도주가 떨어졌다, 포도주가 없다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왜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는 예수님께 찾아와서 포도주가 없다는 사실을 얘기했을까요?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지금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는 예수님을 그냥 보통 아들로 생각하지 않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는 예수님이 누구인지를 지금 명확하게 잘 알지는 못하지만 예수님이 누구인지를 대략 감을 잡아 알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탄생할 때부터 예수님이 남달랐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누구인지를 대략 알기에 그는 일하는 하인들에게 부탁을 합니다. 이분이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너희는 그대로 순종을 해라 라고 얘기를 합니다. 예수님은 아직 한 번도 지금 세상에 드러내지 않으셨기 때문에 아직 한 번도 무슨 일을 행하신 적이 없습니다. 예수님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의 청을 들어주시죠. 예수님은 이렇게 사람들의 필요를 거절하신 분이 아닙니다. 곤경을 당하고 힘들고 어려운 그런 상황에 처했을 때 주님 앞에 부르짖는 기도를 우리 주님이 들으시는 것은 우리 주님이 사랑의 주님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땅에 내려오신 까닭이 세상에 주님의 구원을 베풀어 주시려고 오신 예수님인데 그 세상 사람들을 미워하거나 난 관심 없어 라고 말할 분이 아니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마리아가 예수님께 문제를 가지고 왔고 예수님은 그 문제를 받아들여 주셨습니다. 그래서 돌 항아리에 물을 부어라 라고 명령을 하게 되는데 무슨 일을 하든지 이분이 시키는 대로 하라고 하는 얘기를 들은 하인들은, 그저 하인들은 시키는 대로 하면 되니까 그래서 물을 떠다가 빈 항아리 6개 담습니다. 그리고 거기 그렇게 빈 항아리에다가 물을 가득 채웠는데 그 빈 항아리 무슨 항아리입니까? 사람들이 이 집에 손님이 올 때 물을 떠서 발 닦아주는 그런 항아리입니다. 그런 물입니다. 그런데 그 물을 지금 예수님이 물을 떠서 연회장에게 갖다 주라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군소리 없이 그게 포도주인지 그게 물이든지 관심 없이 주님이 시키니까 시키는 대로 합니다. 했더니 어떤 일이 생겼습니까? 하인들이 그 물을 가져다 드릴 때에 연회장에 갔을 때는 포도주가 되어 있었습니다. 놀라운 일이죠. 이 일을 통해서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는 사실을 제자들에게 체험하게 되고 각인하게 되는 표적이 되었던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어머니 마리아가 예수님께 문제를 가지고 왔고 예수님께서 저희들을 향한 긍휼과 사랑의 마음을 가지셨고 그리고 하인들의 순종이 합해져서 놀라운 표적 사건이 일어나게 된 것입니다. 깊이 묵상할 필요가 있죠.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삶을 살아가면서 많은 어려움들이 뒤따르게 될 텐데 주님 앞에 기도하고 주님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날마다 주 안에서 부유하게 살아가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이제 그 발걸음을 성전으로 향하시는데 성전에서 비둘기를 팔고 또 양이나 소나 염소를 파는데 폭리를 남겨서 팝니다. 이 성전에 들어갈 때는 반드시 성전세를 이스라엘의 돈으로 내야 되는데 해외에서 흩어져 살고 있던 이스라엘 사람들이 본국에 오고 또 성전세를 내려고 하면 많지도 않은 돈인데 그런데 그 돈을 폭리를 남깁니다. 그렇습니다. 주님은 이런 사람들을 보고 내 집을, 내 아버지의 집을, 내 아버지의 집을 장사꾼의 집으로 만들지 말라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다른 곳에서는 강도의 굴혈로 만들지 말라. 그렇습니다. 칼만 안 들었지 강도들이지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원래 그들이 재물을 직접 가지고 와야 됩니다. 그런데 너무 멀리 있을 때에는 돈으로 가져와서 성전에서 소나 양을 사가지고 그 양을 하나님 앞에 제물로 드렸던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전에 와서 제물을 사야 되기 때문에 이걸 악용해서 제사장과 장사꾼들이 결탁을 하고 비싼 값을 받으면서 뇌물로 갖다 바치고 또 그 맛에 더 많이 뇌물을 주는 사람에게 줌으로써 강도의 굴혈이 되었고 장사꾼들의 집이 되어버리고 만 것입니다. 또한 우리가 예수님의 마음을 읽을 수 있는데 예수님은 그의 몸을 제자들에게 의탁하지 않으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님은 사랑만 하셨지 그들에게서 피드백을 받으시려고 영광을 받으시려고 하지 않으셨습니다. 사람은 뭔가 인정받고 뭔가 채워져야 높여줘야 뭔가 일하게 돼 있는데 예수님은 누구의 지원도 필요하지 않으셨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되 사랑받기를 원하지는 않으시는 그런 주님이신데 오늘 우리가 주님 앞에 어떤 자세로 서야 되는지 기억하고 바로 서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 말씀 맺겠습니다.